천구백사십팔 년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은 이승만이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 자리에 김구가 앉았다면 대한민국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김구는 통일된 조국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했던 인물이었습니다. 분단된 상태에서의 단독 정부 수립에 끝까지 반대했고, 심지어 천구백사십팔 년 남북협상에 직접 평양까지 올라가 김일성과 회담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가정해봅시다. 김구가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이 되었을 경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첫 번째 변화, 분단 고착화 저지 가능성. 이승만은 미군정과 협력하며 단독 정부 수립을 밀어붙였지만 김구는 끝까지 민족의 자주적인 통일을 주장했습니다. 김구가 대통령이 되었다면 최소한 천구백사십팔 년 단독 정부 수립은 늦춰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김구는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국제사회에 더욱 강하게 목소리를 냈을 것이고 그만큼 분단 고착화는 늦춰졌을 겁니다. 두 번째 변화, 좌우 합작 정부 실현 가능성. 김구는 좌우 이념보다 조국의 독립과 통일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여운형이나 조소앙 같은 중도 세력과 손잡고 좌우 합작 정부를 구상했죠. 만약 대통령이 되었다면 극우 혹은 극좌가 아닌 중도연합 중심의 정부가 등장했을지도 모릅니다. 냉전 대립이 극심했던 시대, 한국은 드문 중립 외교 노선을 걷는 국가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 미군정과의 갈등. 하지만 김구의 노선은 당시 미국의 이해관계와 정면으로 부딪혔습니다. 미국은 소련의 확장을 막기 위해 남한만이라도 친미 정부를 세우길 원했는데 김구는 그런 외세 의존을 극렬히 반대했습니다. 따라서 김구가 대통령이 되었다면 미국은 직접적인 정치 개입이나 심지어 정부 승인 보류 같은 조치를 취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정부 수립은 더욱 복잡해졌겠죠. 네 번째 변화, 한국 전쟁의 양상 변화. 김구는 무력 충돌을 막기 위해 끝까지 노력했을 인물입니다. 실제로 김구는 김일성과의 회담에서도 전쟁 대신 협상을 선택하려 했습니다. 김구가 대통령이었다면 북한과의 소통이 단절되기보단 유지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오십 년의 한국전쟁은 피할 수 있었거나 적어도 지금과는 다른 형태로 전개되었을 수 있습니다. 남북의 전면전이 아닌 국지전 혹은 냉전형 분쟁으로 이어졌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 변화, 민족 정체성과 교육 방향의 변화. 김구는 문화강국의 꿈을 꾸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아닌 가장 아름다운 나라 라고 말했죠. 그가 대통령이 되었다면 한국의 초기 교육 정책은 산업보다 인문과 정신, 민족 정체성 중심으로 짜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산업 중심의 압축성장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국가 모델을 낳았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김구가 초대 대통령이었다면 한국은 지금보다 늦은 시기의 산업화, 다른 형태의 민주화, 그리고 훨씬 더 독립적인 외교 노선을 걷는 나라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미국과의 갈등, 경제적 원조의 부족, 내부 이념 대립 등으로 인해 더 복잡하고 불확실한 길을 걸었을 수도 있습니다. 역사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때로는 한 사람에 의해, 한 자리의 무게에 의해 좌우되기도 합니다. 이런 가정이 흥미로우셨다면 앞으로도 만약에 역사 시리즈에서 더 많은 상상과 사실 사이의 이야기들을 함께 풀어나가요. 구독하시면 다음 에피소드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